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예.
지금 감사원으로부터 출두 요구서 몇 차례 받았습니까?
저 공동 변호인으로부터 5차례 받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간격이 뭐 차수별로 얼마나 됩니까? 예를 들어서 뭐 2차 다음에 3차 출두하라고 그러는 것이 그 간격이 뭐
보통 한 2, 3주간에 5번이니까 한 3일, 3, 4일 정도 되지 않나 싶습니다.
저는 이게 감사원 사무총장 이게 출두를 안 하려고 그러는 겁니까?
아니요, 국가기관의 역할에 대해서는 어느 기관이든 저희도 존중합니다. 저희도 이제 감찰이라든지 사정 업무 권한이 있기 때문에요. 정당한 권한 행사는 항상 존중하고 그렇습니다. 다만 이제 의원님께서, 존경하는 의원님께서 질의하신 김에 말씀을 드리면, 예를 들어서 도둑이나 강도는 딴 층에 있는데 번지수를 잘못 찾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떳떳하게 그냥 업무입니다. 법규에 따라, 역사에 따라, 관행에 따라. 그 이상 말씀드릴 사항은 없고요. 법에 따라서 협조할 거는 협조하겠습니다.
물수처로 전락해버린 공수처, 5번의 소환조사 통보, 모르쇠로 일관하는 피의자. 이게 고위공직자를 강도 높게 수사하겠다는 수사기관의 모습일까요? 하다하다 이제는 피의 당사자인 유병호 감사원 사무총장에게 비아냥과 조롱까지 당하는 황당한 상황까지 벌어지고 말았는데요. 무려 5번이나 소환 통보가 이루어졌지만 끝끝내 소환을 거부하며 뭉개기로 버티게 하고 있는 유 사무총장. 그의 입에서 어처구니 없는 말이 나왔습니다. 도둑이나 강도는 다른 층에 있는데 번지수를 잘못 찾았나 싶다고 말한 건데요. 대한민국 헌법도 부정하고 비웃는 공무원이라니 도대체 이해할 수도 납득할 수도 없는 겁니다. 이런 자를 왜 가만히 놔두고만 있어야 하는 걸까요? 유병호가 무섭습니까? 왜 강제 체포해서 구속수사를 못하는 걸까요? 혹시 안 하는 겁니까? 아니면 하지 못하는 걸까요? 진심으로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유병호 감사원 사무총장한테 5차 출석 요구했다는데 사실입니까? 예?
예, 뭐 제가 그걸 확인해 드릴 수 있는 입장.
아이고, 출석 요구가 무슨 확인을 못해요. 아, 언론에 다 나와 있어요. 유병호 총장이 이미 4차례 출석 요구 불응했습니다. 일반 국민은 수사기관 출석 요구에 한 2회 정도 불응하면 체포영장 들어갑니다. 잘 알고 계시죠?
네.
지금 4번 불응했습니다. 5번째 불렀습니다. 이번에도 안 나오면 체포영장 하실 겁니까?
저희가 뭐 법이 허용한 수단을 사용하겠습니다. 이건.
안 그러면은 일반 국민과 감사원 사무총장한테 적용되는 형사소송법이 따로 있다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국민들께서. 공수처가 그런 기관인가요? 왜 공수처가 만들어졌는지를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형사소송법 뭐 잘 아시겠지만 체포영장 발부 요건이 있죠.
네.
정당한 사유 없이 출석 요구에 응하지 아니하거나 그럴 우려가 있을 때 체포영장을 받습니다. 뭐 지금 국회 일정을 핑계로 되기도 하지만은 제가 주목한 거는 나 말고 사무처 직원부터 먼저 조사해라 라고 출석에 불응을 한다는 겁니다. 이게 정당한 사유에 해당되느냐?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아니, 누구를 조사할지, 조사 순서를 어떻게 할지라고 하는 거는 수사기관이 정하는 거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그런데 나 말고 저 사람부터 먼저 해라. 그거 안 하기 때문에 나 못 나가겠다. 이게 정당한 사유인가요?
정당한 사유로 판단되기는 어려울 겁니다.
그러면 형사소송법 200조가 있잖아요. 공수처의 위상을 잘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예, 저희도 여러 가지 사정을 잘 고려하고 있습니다.
이거 다섯 번째라고 한다면 이건 고의적으로 수사 지연시키고 방해하라는 불순한 의도가 있다라고 보여질 수밖에 없습니다. 더군다나 유병호 총장은 사무처 직원부터 먼저 조사하라고 그러는데 사무처 직원들은 또 자기는 참고인이다 뭐 이런 이유를 들고 출석을 안 한대요. 직원이 안 나가니까 총장은 또 안 나가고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이게 지금 헛돌고 있는 겁니다. 그 기간 동안에 말 맞추고 증거인멸하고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수사는 밀행성, 기밀성이 생명인데 왜 피의자의 정당하지 않은 사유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민기적거리느냐 라는 거죠. 특히 지금 유병호 총장 또 앞에 계시는 감사원장님 다 지금 고발돼 계시잖아요. 지금 직원들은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이고요. 저는 뭐 기관 차원에서 어떤 직간접적인 지시가 있지 않았나 하는 그런 의심까지도 해봅니다.
유병호 사무총장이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의 전현희 전 국민권익위원장 표적감사 의혹 수사에 대해 도둑이나 강도는 다른 층에 있는데 번지수를 잘못 찾았나 싶다는 어이없는 망언을 내놨습니다. 피의자 신분으로 자신이 받고 있는 범죄 혐의를 국회에서 부인하는 경고망동을 벌인 건데요. 이자가 제정신일까요?
유 사무총장은 9일 국회에서 열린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종합정책 질의에서 국힘당 이용호 의원의 질의에 이같이 답했는데요. 유 사무총장은 공수처 수사를 받고 있으며 피의자 신분으로 출석해 조사받으라는 공수처 통보에 불응하고 있습니다. 그는 우리는 떳떳하게 그냥 업무를 한 것이다. 법규에 따라, 역사에 따라, 관행에 따라라며 그 이상 말씀드릴 사항이 없다고 말했는데요. 그러면서 유 사무총장은 국가기관의 역할에 대해서는 어느 기관이든 우리도 존중한다. 우리도 감찰이라든지 사정 업무 권한이 있기 때문에 정당한 권한 행사는 항상 존중하고 그렇다며 법에 따라 협조할 거는 협조하겠다는 헛소리를 늘어놓았습니다. 이런 자를 대체 왜 가만 놔둬야 하는 걸까요? 지금이라도 당장 체포해 수사해야 합니다. 소환조사가 지연되며 이미 증거인멸과 말맞추기가 진행된 듯 보여지는데요. 이래서 정상적인 수사가 가능할까요? 이게 일반 국민이라면 가능한 일이냐고 묻고 싶습니다. 공수처의 이런 봐주기 수사 방식은 여러 군데에서 그 증후와 정황이 확인되고 있는데요. 10년 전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의 별장 성접대 사건의 첫 수사 당시 검찰이 김 전 차관을 무혐의 처리하면서 검찰의 제 식구 감싸기가 아니냐는 논란이 거셌습니다. 당시 검사들을 상대로 공수처가 수사에 나섰지만 검사들을 처벌 못한다는 결론을 내놨는데요. 할 말을 잃게 만듭니다. 지난 2013년 당시 박근혜 정부가 지명한 김학의 법무부 차관이 건설업자의 별장에서 수년간 성접대를 받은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김 전 차관은 지명 6일 만에 사퇴했고 성접대 동영상을 확보한 경찰은 영상 속 남성이 김 전 차관이라고 잠정 결론을 내렸는데요. 그런데 검찰은 피해 여성의 진술이 오락가락한다는 이유로 선배 검사인 김 전 차관을 무혐의 처분했고 검찰의 제 식구 감싸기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6년 뒤 검찰은 재수사 끝에 김 전 차관을 법정에 세웠는데요. 법원은 재작년 동영상 속 인물은 김 전 차관이 맞다면서도 공소시효가 지났다며 무죄를 확정했습니다. 1차 수사팀이 기소했다면 처벌할 수 있었는데 검사들이 직무유기했다는 고발 사건에 대해 공수처가 뒤늦게 수사했지만 검사들을 법정에 세우지 못했는데요. 1차 수사팀 검사가 3명에 불과했고 당시 건설업자도 성접대를 부인했다며 검사들이 범죄를 명확히 알고도 일부러 직무를 유기했다고 보긴 어렵다는 겁니다. 검사 3명 중 퇴직한 변호사 1명만 조사에 응했을 뿐 주임검사 등 2명은 출석은커녕 서면 조사조차 거부했는데요. 주임검사를 조사하지도 못한 공수처가 당시 수사 여건이 어려웠다며 오히려 검사들 입장을 대변하는 듯한 결과를 내놓은 겁니다.
이게 과연 공수처가 맞는 걸까요? 언터쳐블, 어떠한 권력의 외압과 압력에도 굴하지 않고 오로지 진실을 밝히고 정의를 구현해야 하는 수사기관. 이건 영화에서나 나오는 이야기였던 모양입니다. 이런 공수처가 무슨 필요가 있을까요? 그냥 해체하는 게 답입니다. 대한민국의 공수처는 실패로 끝난 또 하나의 수사기관으로 기록될 듯한데요. 우리가 이러려고 그 추운 엄동설한에 촛불을 들었나 싶은 거죠.